지금 오전 8시 조금 넘었는데 잘 잤어, 주니어? 바깥의 날씨는 영하 8도, 방안 날씨는 영상 5도입니다. 텐트 같으면 막 밖에 나와서 뛰어놀고 할 텐데 추우니까 가서 오줌똥만 싸고 후닥닥 들어와서 다시 이불 속으로 다 기어 들어갔습니다. 복순이는 지금 여기 위에 있죠. 아저씨도 발시려면 이놈들이 나왔다 들어왔다 해서 발시려면 이놈들 몸 밑에다가 발을 집어넣으면 발이 엄청 따뜻합니다. 이놈들이 아저씨 발을 피하지 않고 감싸주거든요. 공생공사합니다. 그래서 같이 먹고 사는 거죠. 서로 도움 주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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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주니어. 조금 더 자. 오늘 이불 빨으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 이불이 얼 것 같아. 낮에 보고 낮에 영상으로 올라가면 그때 빨자.
쥐 잡아놓은 건 안 보입니다. 다행입니다. 밤에는 영하 8도까지 떨어지더니 지금 12시 반 정도 됐는데 지금은 영상 5도입니다. 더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더 흐르면 온도차가 극명하네요. 아저씨가 요 박스를 여기다 내둔 이유는 저놈들이 못 물어뜯게 훈련시키려고요. 이걸 물어뜯으면 안 된다라는 거를 가르쳐 주려고 일부러 저놈들 눈에 띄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주의를 줬죠. 현재 이틀째인데 이틀째 아직 물어뜯으려고 했던 흔적은 있어요. 니들 이거 또 한 새끼들 찢으면 혼나이?
아저씨가 좀 편해지려면은 훈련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 해도 되는 것, 절대 하지 말 것. 아, 날씨 좋다. 고양이들이랑도 인사했고요. 뭐 이젠 뭐 왔어가 아니라 맨날 거기서 자는 놈들이라 잘 잤어 하고 인사합니다. 고양이는 물, 밥 다 그대로 있으니까 놔두고 아저씨 들어가서 차 한잔 끓여 먹어야 되겠습니다. 마당 청소는 조금 더 따뜻해지거든. 똥만 치우고 들어가겠습니다.
다들 나가서 뛰어노는데 날씨도 좋고. 똘망이는 왜 여기 있냐? 영감도 아닌 놈이. 니들 죽을 살짝만 데펴서 줘야 되는데 아빠 피곤해. 한 시간만 잘래. 이놈도 내 놈 다 주니어까지 아저씨까지 5마리 6마리 다 누워있습니다. 아저씨가 누워있으니까 지들도 누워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저씨는 뭐 피곤하면 좀 누워야 되거든요. 이놈들은 왜 그럴까? 다행히 쥐를 잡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오늘은.
미역국에 햇반. 밥상을 차리고 나니까 밥이 없어가지고 햇반. 반찬은 제법 풍성합니다. 김치도 있고 멸치, 새우. 아, 니들 거 다 데펴놨어. 아빠 밥 먹고 줄게. 저리 가! 저리 가! 아빠 밥 먹을 땐 저리 가. 아유, 불쌍한 우리 주니어. 나가, 나가, 나가. 죽 줄 거야. 밖에서 줄 거야. 밖에서.
말은 참 잘 들어요. 나가라면 나가고 들어오면 들어오고. 아저씨 밥 먹을 때 이놈들이 옆에 있는 게 너무 부러운 거야. 자기도 옆에서 같이 침 흘리고 싶은데 그걸 아저씨가 못하게 해서 머리통을 한 이만큼까지 대놓고 침을 뚝뚝 흘리면 반찬에 <laughs> 저놈 침이 다 들어가서 밥 먹을 땐 못 들어옵니다. 예, 밥 먹었으니까 죽 싹 데펴놨거든요. 딱 먹기 좋게 나가서 고양이랑 강아지들한테 나눠주고 오겠습니다. 이거 줄 거야. 나가 있어. 나가! 이런 건 방에서 못 먹어. 니들 방에 너무 흘려. 아빠 담배 한 대 피고 방에 앉아서 담배 처음 핀다. 나갈래. 나가! 파리채 이 새끼들이 그냥. 원래 저기 있는 들통에다 항상 죽을 끓여줬었는데 그러면 참 옮기기가 좋은데 그 들통 안에 뭐가 들어있어서 여기다 끓였더니 끓이고 요 스케치북에 한번, 밥상 위에 한번, 이불 위로 한번, 여기로 한번, 아직도 네다섯 번 더 움직여야지 바깥에 나가서 놈들한테 줄 수 있습니다. 아저씨 처지가 그래요. 안 그러면 엎드립니다. 팔목이 감당을 못해요, 무게를. 정말 가득 찼거든요. 아이고, 요것들 그냥. 아이고. 저 밖에서 기다리는 놈. 냄새 때문에 미치겠나봐요, 애들이 다. 알았어, 아빠가 좀 움직여볼게. 알았다고! 저리가! 힘 빼게 하지 말고. 밥그릇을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럽네요. 수세미가 어딨지? 깨끗이는 아니지만 대충 닦았어요. 고양이들이 자기네들도 죽 달라고 저렇게 나와 있네요. 또 두 놈은 어디 갔냐? 세 놈. 기다려줄게. 너희가 빈 그릇이 하나, 둘, 하나 갖고 나와야 되겠다.
이놈들은 여기에 네 놈 다 있습니다. 아, 지금 영하 8도 보일러 돌아왔어. 한 일주일 만에 처음 돌리네요. 아, 왜 돌렸냐면은 아저씨가 낮에 빨래가 아니라 설거지 했으면 좋은데 게을러서 누워있다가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고 난 다음에 가서 설거지 하느라고 한 1시간 이상 서 있었더니 손이 곱아가지고 너무 춥네요. 예, 죽 뜨끈하게 데펴서 먹으려고요. 아, 이건 한 손으로 열기 너무 힘들게 돼 있어가지고 아마 오늘만 그런 것 같아요. 손이 곱아가지고 쉽게 못 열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동영상 촬영하거나 왔다 갔다 하는 시간보다는 침대에서 누워있는 시간이 훨씬 많았습니다. 아침 8시에 눈 떠서 또 눈 감고 12시에 눈 떠서 나가서 이놈들 똥 치우고 엄청 많이 싸니까요. 그리고 이놈 저놈들 다 밥 주고 닭죽 주고 그래서 설거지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놈들이 맛있는 것을 많이 먹을 수 있으면은 아저씨는 그 뒷수습이 버겁죠. 힘들죠. 알죠? 알아도 맛있게 먹는 거 보면 뭐 또 해주고 싶죠. 능력이 안 되니까 못 해주는 것이 대비냐 얼마든지 해주고 싶죠. 아, 어저께 라이브 방송하면서 여러분들이 보내준 분도 있고요. 그래서 족발이나 오늘 간편하게 하나 시켜서 이놈들이랑 나눠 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33,000원이거든요. 족발 중짜가. 근데 양이 많습니다. 아저씨 단골집에서 아저씨는 계좌 이체하거든요. 근데 그 집은 일요일날 쉽니다. 그래서 족발 먹자 하는 계획은 불발됐고 오늘 간식을 한 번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줄 생각입니다. 아저씨는 이거 전복죽 먹으면 되니까. 근데 뭐 닭죽을 줬기 때문에 안 줘도 상관없어요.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간식을 딱 맞게 남았거든요. 조그만 거 5개, 주니어 거 5개, 주니어 거 <laughs> 진짜 많이 남았어. 주니어가 쪄 먹다가 항상 사랑이가 한테 조금씩 남겨주는 거 지금 잔뜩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닭죽 먹었으니까 그만 먹자. 아빠 이따 귤 먹을 때 귤 나눠 먹자. 복순아, 알았지? 손이 곱아가지고. 아빠가 니들 먹을 게 개껌 같은 거밖에 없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있다. 주니어. 샤, 아이고. 복순이한테 양보했어? 순아, 터지는 새끼. 야, 주니어. 자, 예쁜이 쫄망이. 쫄망이는 별로 안 좋아하지? 응? 꼭 거기서 먹으니까 내가 널 주고 싶지 않아. 왜 이불 위에서 먹어, 진짜. 이거 마지막이야. 저기 가서 먹어. 진짜 미치겠다. 가, 돌아가. 돌아가. 주니어, 돌아가. 식빵 하나씩 나눠줬습니다. 돌아가. 3개 먹었으면 됐지. 돌아가. 그 장판 위가 네 자리야. 앉아. 앉아있어. 하나 더 줄게. 돌아가. 파리채 든다. 돌아가. 안 가고, 이씨. 안 가고 있으면 하나 자꾸 더 줘버릇하니까. <laughs> 말을 안 들으려 그래.